에이 얘들아. 밥 글로리푸드에서 찾아와. 밥의 질이 곧 삶의 질. 우리 쌀로 건강한 밥 지어 드세요. 한 끼 밥에 진심 가지고 싶을 때 여기 글로리푸드입니다. 여러분들은 늘 밥을 먹으면서 생기는 감정들이 궁금했던 적이 있나요? 한 끼 밥을 챙길 때마다 들리는 젠장, 예. 왜 이렇게 딱딱해? 또는 오늘 점심에 뭐 먹지? 와 같은 고민을 풀어드릴 밥심을 소개합니다. 딱딱한 밥과 심심한 식사 시간이면 이제 그만. 쫄깃한 밥심 글로리푸드. 더 건강한 쌀 잡곡이 여러분을 찾아왔어. 이제 신나게 한 끼를 즐기고 더 나은 식사 체험을 즐겨봐요. 글로리푸드 더 건강한 쌀 잡곡은 이 땅 모두의 밥심을 긍정적으로 변화시켜줘요. 묵직한 맛을 자랑하는 이 밥. 심은 먹을 때마다 여러분들의 입안에서 춤을 춥니다. 늘 지루한 식사 시간, 좋은 맛으로 다채롭게 즐겨보세요. 근데 그게 다라고 생각하면 착각. 글로리푸드 더 건강한 쌀 잡곡은 그야말로 혁신적으로 매일 건강한 잡곡밥 생활과 풍부한 맛을 제공하면서 여러분들의 식사를 즐거운 경험으로 만들어드립니다. 하지만 잠깐. 글로리푸드 더 건강한 쌀 잡곡은 정직한 땀과 정성으로 생산되었습니다. 정말 즐거운 삼시세끼를 위해 꼭 한번 글로리푸드 더 건강한 쌀 잡곡로 건강한 집밥 만들어 행복한 식사 경험해보세요. 밥심이 부족할 때, 진심을 담은 한 끼를 먹고 싶을 때 글로리푸드 더 건강한 쌀 잡곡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어떤 이유로라도 글로리푸드 더 건강한 쌀 잡곡을 만난다는 건 여러분들의 식사 시간을 최상의 즐거움으로 가득 채울 겁니다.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 건강한 집밥 맛을 느끼기 위해 더는 고민 그만. 글로리푸드 더 건강한 쌀 잡곡 함께 항상 건강한 한 끼 챙기지고 행복한 가정 되세요. 글로리푸드였습니다.